오픈부 남자 2000m 예선, 오픈부 여자 1400m 예선 소집 준비해 주십시오.
야, 뭐 날라다닙니다. 예. 6세 맞습니까? 6세? 제가 16세 되면 국가대표 됩니까?
55번 선수 앞에 보고 가세요.
이야, 이 뭐, 예.
앞에 보고.
오픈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픈부. 자, 51번 선수. 김단우 선수, 남영호 인라인에, 야, 뭐, 그냥 뭐, 싹딱딱. 예. 자, 우리 또, 6세 어린이답게 들어오는 우리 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 6세는 이 정도로 들어야 6세죠. 예. 우리 55분 구경하면서, 방긋방긋. 자, 인라인 크기하고 다리 길이하고 비슷합니다.